국세청이 곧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십삼월의 월급 연말정산의 계절이 시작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안에 각종 공제 혜택을 잘 활용해야 더 많은 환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신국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십삼월의 월급으로 불리는 연말정산 환급액은 매년 늘어 지난해 환급 대상 일 인당 평균 환급액이 칠십칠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귀속 근로소득 신고자 이천오십삼만여 명 가운데 추가 세금 환수를 통보받은 직장인은 삼백구십팔만여 명으로 십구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일 인당 추가 납부세액도 백육만 오천구백 원으로 집계돼 처음으로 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연말정산에서 한 푼이라도 더 돌려받기 위해선 해가 바뀌기 전 바뀐 연말정산 제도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국세청은 오는 십오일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개통하고 내년 연말정산 예상세액 계산을 돕습니다. 서비스는 지난 연말정산 결과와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신용카드 사용액을 토대로 계산됩니다. 시월 이후의 예상지출 금액은 근로자가 직접 입력하는 방식으로 신용카드 소득 공제 금액을 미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올해 연봉과 부양가족 공제 변경에 따른 인적공제와 신용카드, 의료비 공제 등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여섯 살 이하 부양가족에 지출한 의료비에 대해 전액 세액공제가 되고 급여액이 칠천만 원 넘는 근로자도 이백만 원 한도 안에서 산후조리원 비용이 세액 공제됩니다. 다자녀 세액공제액도 늘어나 자녀가 두 명이면 세액공제액이 삼십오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 공제도 커져 올해 신용카드 사용 금액이 지난해 사용 금액의 백오 퍼센트 초과 시 초과 금액의 십 퍼센트를 백만 원 한도에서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국세청은 미리보기 서비스를 통한 절세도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공제와 감면에 대해 실수로 과다 공제하지 않도록 유의사항을 담고 연말까지 남은 기간 저축 지출 계획을 조정하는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국세청은 또 한 번도 공제받은 적 없는 근로자 사십삼만 명에게 전세자금 대출 등 주요 일곱 가지 항목에 대해 맞춤형 안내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네, 앞서 전해드렸듯이 연말정산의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신용카드는 어떻게 쓰는 게 유리하고 또 매달 내는 월세는 어떻게 공제받을 수 있을까요? 연말정산 때 꼭 필요한 절세 전략, 계속해서 신경은 기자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카드 소득공제를 받으려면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 넘는 금액을 카드로 결제해야 합니다. 다만 공제율의 차이가 있는데요. 신용카드는 쓴 돈의 십오 퍼센트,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 공제됩니다. 그러니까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신용카드, 초과 금액은 체크카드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월세를 내고 있다면 홈택스를 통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세액공제 대상자라면 별도의 증빙서류를 내지 않아도 공제받을 수 있고요. 공제 대상이 아니라고 해도 현금 영수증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이 결혼, 출산 등으로 퇴직했다 재취업했다면 삼 년간 소득세 칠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 회사에 감면 신청서를 제출해야 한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는 육 세 이하 부양가족의 의료비 공제 한도가 폐지됐습니다. 이에 따라 육 세 이하 부양가족 의료비는 공제 한도 없이 십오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받습니다. 산후조리원을 이용했다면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 공제받을 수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소득 조건이 없어졌습니다. 또 현금으로 결제할 때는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고 전통시장 소비 금액을 늘리면 소득공제 혜택이 커집니다. KTV 신경은입니다.